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너를 만드신 분이 너의 남편, 그 이름 만군의 주님이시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 너의 구원자, 그분께서는 온 땅의 하느님이라 불리신다. 정녕 주님께서는 너를 소박맞아 마음 아파하는 아내인 양, 퇴박맞은 젊은 시절의 아내인 양 다시 부르신다. 너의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지만 크나큰 자비로 너를 다시 거두어 드린다. 분노가 북받쳐 내 얼굴을 잠시 너에게 감추었지만 영원한 자애로 너를 가엾이 여긴다. 내 구원자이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는 나에게 노아의 때와 같다. 노아의 물이 다시는 땅에 범람하지 않으리라고 내가 맹세하였듯이 너에게 분노를 터뜨리지도 너를 꾸짖지도 않겠다고 내가 맹세한다. 산들이 밀려나고 언덕들이 흔들린다 하여도 나의 자애는 너에게서 밀려나지 않고 내 평화의 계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가엾이 여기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 가련한 여인아, 광풍에 시달려도 위로받지 못한 여인아, 보라, 내가 석류석을 너의 주춧돌로 놓고 청옥으로 너의 기초를 세우리라. 너의 성가퀴들을 홍옥으로, 너의 대문들을 수정으로, 너의 성벽을 모두 보석으로 만들리라. 너의 아들들은 모두 주님의 제자가 되리라. 또 내 아들들의 평화가 넘치리라. 너는 의로움으로 굳건히 세워지고 압박에서 풀려나리니 네가 두려워할 일이 없으리라. 또 공포에서 풀려나리니 그것이 너에게 닥쳐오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주님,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당신은 저를 구하시어 원수들이 저를 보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주님, 당신이 제 목숨 저승에서 건지시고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리셨나이다. 주님께 충실한 이들아, 주님께 찬미 노래 불러라. 거룩하신 그 이름 찬송하여라. 그분의 진노는 잠시뿐이나 그분의 호의는 한평생이니 울음으로 한밤을 지새워도 기쁨으로 아침을 맞이하리라. 들으소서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의 구원자 되어 주소서. 당신은 저의 비탄을 춤으로 바꾸시니 주 하느님, 영원히 당신을 찬송하오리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음의 선조들에게 후손들의 본성을 약속하셨으니 저희를 하느님의 자녀로 삼으시어 일찍이 선조들이 믿었던 구원이 이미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자리에 앉으십시오.